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냐면, 이게 왜 이렇게 다른 거냐면 이 척추각 때문에 그래.
이상하네. 되게 자연스러웠는데 자기는? 어. 아,
지난 시간에도 계속 얘기한 거였는데 척추각이 지금 당신은 어떻게 하고 있냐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척추 이렇게 숙였잖아.
음, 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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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숙인 상태에서 이 어깨의 회전 각도가 지면하고 평행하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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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있는 거고, 나는 여기서 척추를 각도의 중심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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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이고 있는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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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이렇게, 이렇게가 아니고, 이게 아니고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,
움직이면 안 된다고. 그렇게 아니고 내려야 되는 거지. 그게 뭔 얘기냐면 이게 다시 지난번에도 계속 얘기했던 건데, 연필 깎기야.
연필 깎기? 어,
아, 봐봐 다시. 자, 내가 만약에 척추의 어깨 각도가 척추의 회전 각도가 이 척추를 중심으로 어깨가 90도로 움직이면 된다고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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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직각으로. 어? 척추를 중심이야. 지면이 아니라. 그러면 내가 40도를 만약에 숙였어.
어,
그러면 어깨 회전을 했을 때 왼쪽 어깨는 40도가 내려와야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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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응? 그 얘기 했었잖아. 오른쪽을 내려오면 오른쪽도 40도가 내려와야지.
어,
근데 지금 안 내려오고 계속 이걸 이렇게 옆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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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지.
아, 아, 어깨가 아니고 허리를 꺾어버렸구나.
그러면은 일어나는 격이란 말이야.
어, 그렇네. 허리를 꺾어버렸어.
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걸 흔들 때 보면 지금 나는 이 어깨가 이 척추 축을 유지해서 축을 유지해서 여기서 하나 하면 이렇게 얘가 이렇게 세워진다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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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어,
근데 당신은 이렇게 이게 세운 게 아니고 이렇게 눕혔다고.
어. 어, 맞아. 어, 맞아, 맞아.
그 차이인 거지.
어,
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이 워터팩을 나갈 때 이렇게 세워지는 거고, 세워지는 거고, 이렇게 세워지는 거지.
음, 음, 어, 음,
근데 당신은 여기서 옆으로 누이고 누이고 이렇게 된 거라고.
음, 음.
그렇지. 다시, 그럼 다시 세우고 세우고 이렇게. 다시 한번 해볼게.
참 집어주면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몸이 안 되네.
<laughs> 자, 다시.
이게 왜 안 돼 싶은데 안 돼.
다시 한번 해봐. 세워야지, 얘를. 아니, 다시 스톱. 자, 이렇게 세워야지. 팔을 펴봐. 그렇지. 그러니까 팔을 피란 얘기인 거야. 이렇게. 그렇지. 그쪽에서도 팔을 피고 많이 가려고 <laughs> 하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흔들어 봐봐, 일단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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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워야지. 워터팩을 세워야지. 수직으로. 그렇지. 그쪽도 수직, 이쪽도 수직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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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어깨보다 막 올라가려고 하지 말고 <laughs> 바이킹 너무 태우지 말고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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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잘했어. 이런 느낌이라고.
음,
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알겠어?
음.
어. <laughs>
아니, 내 몸에 붙지는 않아.
아, 붙지는 않아?
어. 나 굉장히 어색한데 자기가 그렇지, 그렇지 하니까 이게 맞나?
어. 어, 어. <laughs> 어. 근데 팔을 펴야 돼, 그러니까.
어.
팔을 펴고 워터팩을 수직으로 움직인다 생각하면 돼. 수직으로. 수직으로. 그렇지, 수직으로. 이게.
뭔가 물의 저항은 하나도 내가 컨트롤이 안 되는 그런 느낌이야.
<laughs> 아, 그치.
어.
아직 그 리듬이 안 타니까.
어, 리듬이 뭐가 안 맞아.
어, 어,
자기같이 굉장히 착 안 붙어.
어.
어, 어.
그치.
어려운 동작이 아닌 것 같은데 되게 나한테 안 붙네.
만약에. <laughs> 그래서 원래 피니시에 좀 도움이 더 되는 연습을 하려면 이제 여기서 이제 하나 더 가려고 하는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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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여기서 지금은 일단 이게 워밍업이야. 그러면 <laughs> 이걸 흔들어. 이렇게 수직으로 하나, 둘, 하나, 둘, 그지?
어, 어,
하나, 둘, 했지?
음, 음,
그럼 이제 피니시를 넘어가야 되잖아. 그래서 여기서 하나, 둘, 셋 하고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. 그치?
음, 음,
다시. 그래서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그치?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.
음, 음,
어? 대신 지금 내가 이렇게 보여주는 것처럼 양팔을 조금 핀 상태를 길게 유지하는 게 좋아.
음,
이렇게.
음,
이것도 상당히 좀 근력이 필요해.
음.
자, 다시 한번 해볼게.
내가 근력이 없잖아.
<laughs>
무근력.
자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<laughs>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미안해. 좀 더 느낄게.
그렇지.
어떻게 넘기라고 그랬지? 피니시가 아니, 마무리가 안 돼.
<laughs> 거기 딱 서 있으면 돼.
어떻게 하라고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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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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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근력 필요해.
팔 펴고, 오른발도 뛰고, 회전하고. 자, 이렇게 딱 잡고 있는 거지. 이렇게. 이렇게. 약간 만세 하듯이 넘겨주는 거야.
어.
하나, 둘, 또 이렇게 또 눕는다. 이 워터팩이 평행으로 누우면 안 돼.
그치?
약간 수직으로 간다는 느낌이야. 그리고 크게 안 움직여도 돼, 진짜로. 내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게 몸으로 어떻게 보면 리듬을 태워서 움직이고 있는 건지, 아니면은 이 팔로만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사각형이 움직이는 그 느낌인지, 그걸 알면 되는 거거든. 둘, 셋, 둘, 넘기고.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.
응,
<laughs> 다시. 잘했어. 그런 느낌이야. 발폭 조금만 줄여볼게.
응. 또 점점 욕심에 <laughs> 자꾸 넓어져.
<laughs>
왜 그러지? 어, 이상하네. 뭔가 스케이트도 아닌데.
어, 어.
자, 다시. 아니에요. 옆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. 아래 위로예요. 아래 위로. 둘, 셋. 아래 위로, 아래 위로, 아래 위로, 둘, 셋. 그렇지. 그렇지. 맞아. 맞아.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그거를 하면 이제 이 물에 대한 거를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 저항을 받잖아. 이렇게 이렇게 받잖아. 이렇게. 그럼 이거 보면 이게 진짜 많은 거를 메시지, 이게 진짜 많은 걸 가지고 있거든. 어? 우리가 흔히 해서 이게 스윙도 사실은 이제 약간 관성 같은 것도 있단 말이야. 그러면 이제 관성이 뭐야? 제자리로 돌아가는 격이잖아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차가 이쪽으로 갈 때 물은 이쪽으로 오고 차가 이쪽으로 갈 때 물은 이쪽으로 오고. 어? 약간 그런 개념이잖아. 그러니까 그 리듬을 태우면 진짜 그 리듬을 태우면 내가 힘을 덜 들이고 얘를 움직이게 하는 에너지를 쓰는 거지. 여기서 있으면 있은 상태에서 내가 그래서 체중을 먼저 오면 얘 힘이 왔다가 다시 얘가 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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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고. 그러면 이 워터팩이 이렇게 가볍게 움직일 때 보면 먼저 오고 그 다음에 물이 나중에 온다고. 이게 지금 보면 이렇게 어? 워터팩이 먼저 오고 물이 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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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워터팩이 오고 물이 오고 워터팩이 오고 물이 오고 워터팩이 오고 물이 오고 어? 요 리듬이란 말이야. 그럼 여기서 밟고 오고 오고 또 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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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고. 그러면 그걸로 이 어떤 물의 움직임의 흐름을 뒤따라오게 해서 둘 흔들다가 하고 오는 거란 말이야. 그럼 얘가 워터팩이 오면서 물이 나중에 탁 오면서 힘을 탁 마지막에 힘을 받아준단 말이야. 그 근력이야, 그 근력. 자, 다시. 그러니까 짧게 흔들어도 돼. 짧게 흔들어도 돼. 그거를 흔드는 거를 팔로 흔들지만 말고.
그러니까 그 느낌이 안 와.
그치. 발을 밟고 뒤꿈치를 살짝 살짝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. 발 뒤꿈치를 밟았다가 그렇지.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<laughs> 왼발.
네. 잠깐만. 자꾸 미궁으로 가는 것 같은데.
왼발. 그렇지. 둘 셋 둘. 그렇지. 오케이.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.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둘. <laughs> 그렇지. 요런 이미지란 말이야. 조금 이 리듬이 있어? 없어?
아주 조금?
아주 조금?
조금.
한 번만 더 해볼까?
세워야 돼. 또 이렇게 옆으로 하면 안 돼.
아니, 이게 워터백 이거 할 때 항상 근력을 다 이렇게 했었거든.
<laughs> 아니, 근데 이 운동이 있어, 워터팩으로.
아, 이게. 어.
내가 지금 얘기한.
아.
똑같이 있어. 그게 아니라, 그게 아니라, 그게 아니라. 그치. 세워서 수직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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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둘, 셋.
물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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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을,
지금 왜 그런 거냐면 어깨가 그대로 있어서 그래. 어깨는 놔두고 팔로만 움직여서.
물, 물, 물도 해야 돼, 어깨도 해야 돼.
<laughs>
아, 분명히 자기 쉬워 보였는데. 나 뭐, 왜 안 돼?
<laughs> 아, 그렇지.
바본가?
아니야. <laughs>
왜 안 되지? 골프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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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프채다 생각해야 되겠다.
팔을 펴봐. 팔을 펴봐. 그렇지. 팔을 펴고, 높게 흔들지 않아도 된다니까.
골프채다, 골프채다.
진짜.
어? 어?
둘, 셋.
느낌, 좀, 그치?
그렇지. 그렇지.
그래, 골프채다 생각하니까 좀 낫어.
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.
골프채 던졌다가, 슈.
그렇지. 그렇지.
던졌다가, 슈.
그렇지. 3. 그렇지. 이런 느낌이야.
나 느낌 왔어. 이거 골프채다.
워터팩이 오고, 물이 오고,
골프채다, 골프채다. 골프채다, 골프채다. 이거는 골프채다.
둘, 셋, 둘, 셋.
슈! 어떻게 왔지?
그렇지. 오케이. 이런 느낌이야.
나 자기 암시가 좀 필요한가 봐. 이건 골프채다, 골프채다.
<laughs> 자, 그럼 그렇게 힘을 써갖고 한번 다시 한번 쳐볼게.
나는 연필이다, 연필이다.
응, 응.
세우고? 언제까지 웃을 거야? <laughs> 한 30번 본 거 같은데.
<laughs> 아니야.
나 되게 진지한 건데.
아, 이런 사람이 없어.
난 되게 진지한 건데?
<laughs> 그래.
어.
자, 아까 얘기한 것처럼 워터팩이 오고 물이 오고, 그래서 체중이 오고 팔과 클럽이 오고, 체중이 가고 그 힘으로 팔과 클럽이 던져지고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